이번 시간에 할 내용은 순차 제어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순차 제어 회로를 실제 결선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입력과 출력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사용 계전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계전기의 접점 번호를 선정을 하고 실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력을 보시면 PB1, PB2, PB3, PB4 4개의 입력 스위치가 존재하고, 출력은 R1, R2, R3 3개의 출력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출력이라는 것은 일종의 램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램프인지 계전기인지 먼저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램프와 계전기의 구분은 간단하다고 했습니다. 먼저 계전기는 여기 동그라미 안에 있는 이 내용과, 즉 명칭과 RY1, RY2, RY3 이 명칭과, 자, 위에 계전기 접점을 보시면 동일한 이름이 있을 때는 이게 계전기를 했습니다. RY1을 보시면 여기 RY1이라는 A 접점이 있고, RY2를 보시면 여기 RY2라는 접점이 존재합니다. A 접점이 존재하고, RY3는 여기 RY3라는 A 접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기 R1, R2, R3에는 어디에도 똑같은 이름의 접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은 모두 램프라고 보시면 되고, 이 회로에서 PB1, PB2, PB3 같은 경우는 일종의 어떤 동작을 행하는 입력 스위치가 됩니다. 그 다음 PB4 같은 경우는 이 회로를 완전히 정지시키는 정지 스위치에 해당되는데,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PB4 같은 경우는, 즉 완전 정지를 위해서 시퀀스 회로 같은 경우는 보통 B접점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동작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과 T의 전원을 인가한 상태에서 PB1을 눌러봅니다. PB1을 이렇게 누르시면, 자, R과 T에 전압이 걸려있기 때문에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여기는 열려있기 때문에 흘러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따라가서 이 부분 RY1이 여자가 될 것이고, 여자가 된다는 말은 내부에 있는 전자석이, 코일이 전자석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RY1과 이름이 같은 접점을 끌어당깁니다. 이렇게 이것을 자기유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쭉 따라가 보시면 R1에도 전류가 흘러가서 R1 램프가 점등을 합니다. 즉 PB1을 누르면 RY1 여자 R1이 점등되고 RY1 접점에 의해서 자기유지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PB2를 누르면 RY2가 여자가 되고 R2가 점등을 합니다. 그리고 RY2와 이름이 같은 RY2 접점이 작동을 하여 자기유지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PB3를 눌러봅니다. 누르면 이제는 RY3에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RY3가 여자가 되고 R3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RY3 접점이 작동을 하겠죠. 즉 이 순차 제어 회로는 PB1에 의해서 RY1을 작동시켜야만 PB2 이 접점을 눌렀을 때 RY2, R2가 작동됩니다. 만약에 PB1을 누르지 않고 PB2 혹은 PB3를 눌렀을 때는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즉 PB1, PB2, PB3 순차적으로 스위치를 눌러서 RY1, RY2, RY3를 작동을 시켜야 되는 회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실제로 우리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결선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스위치와 램프의 주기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앞서 우리가 A 접점 같은 경우는 스위치의 A 접점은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으로 하자 했고, B 접점 같은 경우는 3번, 4번으로 접점 번호를 넣자라고 약속을 했죠. 자, 그 다음 램프 같은 경우는 R1, R2, R3 세 개의 램프가 존재하는데 각각 두 단자의 주기를 L1, L2, L1, L2, L1, L2 이렇게 잡자라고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계전기의 접점 번호를 이제 넣어 볼 건데, 실제 이 회로는 계전기가 릴레이 계전기를 씁니다. 지금 명칭이 RY라고 되어 있는데, 자, RY 혹은 X 혹은 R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고 요 안에 RY나 혹은 X나 R이라는 것들이 존재하고, 혹은 이거와 이름이 같은 요런 접점, 이런 접점이 있는 것을 우리는 릴레이 계전기라고 배웠죠. 자, 그리고 이 릴레이 계전기는 8핀 릴레이를 사용합니다. 8핀. 자, 그러면 8핀 릴레이 계전기의 접점 번호, 전원은 2번, 7번. 똑같은 게 3개 있으니까 접점 번호도 똑같이 선정을 하시면 되겠죠. 전원은 2번, 7번. 그 다음 A 접점 1번, 3번 혹은 8번, 6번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사용 접점이 하나만 있기 때문에 13, 13, 13 똑같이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와 접점 번호를 모두 선정하셨다고 한다면 실제 결선 작업에 들어갈 텐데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기구 배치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모양대로 위에 시퀀스 회로도를 이용해서 결선을 할 거예요. RY1, RY2, RY3, 그 다음에 세 개의 램프를 순서대로 R1, R2, R3, 그 다음에 입력과 그 다음에 정지를 PB1, 2, 3, 4, 즉 순서대로 1번 스위치를 눌러야 R1, 1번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 2번 스위치를 눌러야 R2, 그 다음에 2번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 3번 스위치를 눌러야 R3 램프가 작동되며 순서를 무시했을 때는 램프가 점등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PB4를 눌렀을 때는 모든 회로가 정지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사용 계전기는 이렇게 8핀 계전기를 쓰고요. 그 다음 접점 번호는 1386, 비접점은 1485, 전원은 2번, 7번이라고 되어 있죠. 이 중에서 저희는 1번, 3번 접점을 썼다. 그리고 전원은 2번, 7번을 썼다. 그리고 이것을 실제 결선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동작사항과 범례사항, 즉 어떤 부품을 쓰는지, 그리고 각 부품의 명칭을 이렇게 범례사항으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거 그대로 작업을 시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작업을 할 시에 결선 순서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디를 연결할 것인지 머릿속에 한번 시뮬레이션을 하시면 훨씬 더 작업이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실제 결선 작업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교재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작업 순서대로 실제 시퀀스 회로와 그 다음에 배치도를 좌우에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시퀀스 회로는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작업을 하시면 작업이 되게 복잡해져요. 그래서 실제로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부분 부분, 즉 작업을 이렇게 1번 작업부터 쭉 순서대로 분리를 한 다음에 한 부분 부분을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하는지 형태로 교재를 편찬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1번 작업을 보시면 R과 PB4에 3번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R과, 즉, 자, 이것을 단자대 TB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걸 RY1, RY1, 이게 RY2, RY3라고 했을 때 순서대로 연결합니다. 먼저 R, 자, 단자대를 여기를 R, 여기를 T랍니다. 단자대는 상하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R, 이 부분도 T가 되겠죠. 그러면 R과 PB4의 3번입니다. PB4의 3번. 자, 여기 1번, 2번, 3번, 4번은 뭐냐? 위에 보시면 NC라고 되어 있죠. NC가 B접점, NO가 A접점입니다. 앞서 A접점은 1번, 2번으로 이제 주기를 잡자, B접점은 3번, 4번으로 잡자 했기 때문에 PB4 같은 경우는 B접점이기 때문에 3번, 4번을 이렇게 선정을 합니다. 즉, 이 3번과 R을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1번 작업 되겠고요. 자, 2번 작업은 PB4의 4번과 PB1의 1번과 RY1의 1번입니다. 요거 세 가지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 배치도상에서는 어디가 되어 있느냐? RY1의 1번, 그 다음에 PB1의 1번, PB1의 여기가 1번 되어 있죠. 그 다음 RY1의 한 개 더 있죠. 여기 PB4, 네, PB4의 4번, 여기가 PB4의 4번 되겠네요. 요거 세 가지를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회로 지금 그림에서는 최단거리로 간략하게 그릴 수 있도록 되어 있죠. 1번 요 보시면, 자, RY1의 1번, 그 다음 PB1의 1번, PB4의 4번, 이렇게 세 부분을 최단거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3번 작업입니다. 3번 작업은 조금 양이 많네요. 여기 보시면 PB1의 2번, RY1의 2번, R1의 L1, RY1의 3번, PB2의 1번, RY2의 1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작업해 볼게요. PB1의 2번, 그 다음 RY1의 2번 전원이죠. 그 다음 RY1의 3번, RY1의 3번, R1의 L1, 그 다음 PB2의 1번, PB2의 1번, 그 다음 RY2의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분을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배치 도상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먼저 PB1의 2번, PB1의 2번 여기 있죠.
자, 그 다음 PB2에 1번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PB2에 1번. 자, 그 다음 RY1에 2번, RY1에 2번, 그 다음 RY1에 3번, 자, 그 다음 RY2에 1번, 그 다음 R1에 L1이라는 램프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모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단거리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 끝났으면 이제 4번 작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작업을 보시면 PB2에 2번, RY2에 2번, R2에 L1, RY2에 3번, PB3에 1번, RY2에 RY3입니까? 네, 3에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B2에 2번, PB2에 2번, 그 다음 RY2에 2번, RY2에 2번, R2에 L1, R2에 L1, RY2에 3번, RY2에 3번, RY3에 1번이 됩니다. 지금 여기 회로도 체크되어 있는 부분과 그 다음 실제 배치도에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일치하죠. 이 부분들을 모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해 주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 이 계전기의 한 슬롯, 이 한 단자의 전선은 두 가닥씩 꼽을 수 있습니다. 두 가닥. 세 가닥을 꼽으시면 결격 사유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가닥 이상을 꼽아주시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번 작업을 보도록 합니다. 자, PB3에 2번, 그 다음 RY3에 2번, R3에 L1, 그 다음 RY3에 3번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실제 배치도에 어느 부분인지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B3에 2번, 그 다음 RY3에 2번, 그 다음 R3에 L1, 그 다음 RY3에 3번입니다. 자, 이것들을 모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여기서는 시작점을 여기 잡았네요. 이렇게 연결을 2번으로 가고 2번에서 R3로 가고 R3에서 다시 RY3 3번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꼭 이런 순서대로 작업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 둘, 셋, 네 부분들이 모두 연결만 되어 있으면 동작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셔서 연결하는 방식은 한번 여러분들께서 이것저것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요거 4개가 모두 연결되어 있으면 작동에는 문제가 없다. 그리고 여기 점은 일종의 접속점입니다. 여기를 조인해라가 아니고 이 네 부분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지만 이 점 부분을 이렇게 묶어줘라가 아니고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분을 모두 연결해줘라 라는 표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T. 자, T가 어디냐면 여기에 T가 있습니다. 여기가 R이고 여기가 T. 그러면 단자대는 위아래 연결되어 있다 했으니까 여기가 R, 여기가 T가 되겠죠. 그리고 계전기와 램프들을 모두 연결하시면 됩니다. 지금 밑부분 공통선이기 때문에 램프는 모두 L2로 묶여져 있고요. 그 다음 계전기는 전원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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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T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서 RY1, L2, RY2, L2, 그 다음에 R3에 L3, 그 다음 계전기들 7번, 7번을 모두 묶어서 단자대입니다. 단자대에 T 부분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서 1번부터 6번까지 모두 개별로 이렇게 연결을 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이것들을 모두 합쳤는 실제 완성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6번까지 모든 작업이 끝났을 때 그것을 겹쳐 보았을 때는 이러한 형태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이 선 부분들은 모두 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이러한 작업을 여러분들께서 하셔서 동작 테스트를 해보았을 때 앞서 제가 설명드렸는 그러한 동작 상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